회장님을 소개 올립니다.
파란 하늘 아래 맑은 공기와 함께 주민들이 모여 작은 음악회가 열리는 이곳. 그리고 아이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며 배우는 곳. 바로 동해시 하수종말 처리장인데요. 미운 오리 새끼에서 깜짝 놀랄 만큼 맑고 깨끗하게 변신한 그곳으로 함께 가보시죠. 동해시 하수종말 처리장으로 가는 길. 막상 도착해보니 어떤 행사가 열릴 모양인데요. 네, 물 재생을 위한 콘서트가 열릴 계획이라는군요. 멋진 무대를 위해 모두 준비가 한창인데 유난히 바쁜 한 분이 눈에 띄는데요.
예, 오늘은 제6회 물재생 환경 콘서트 및 환경사진전을 여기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전부 다 이제 그 가까운 그 생각을 안 하고 혐오시설로 멀리 보기 때문에 쓰레기 그 장에서 장미꽃을 피우듯이 음악 소리를 한번 내고자 합니다.
전국 자연보호 강원본부에서 주최하는 이 행사는 물의 중요성과 보전 가치를 주민들에게 전하기 위해 마련된 건데요. 하수종말 처리장에 이런 콘서트가 벌써 6번째나 열리고 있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이곳에서 열리는 행사를 주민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한데요.
생각도 못한 곳에 와보니까 너무 좋고요. 오늘 음악회 정말 잘 하시는 걸로 생각합니다.
장소가 어때요, 여기가?
장소 너무 좋네요. 바다도 있고요. 깨끗하고요.
그런데 이곳이 보통 냄새나고 더럽고 혐오스러운 곳으로 인식하잖아요.
네, 네네.
어때요, 거기는?
보기에는 전혀 안 그렇는데요. 네, 바다를 끼고 있고 아름답습니다.
예, 하수 종말 처리장에서 그 물재생 환경 콘서트 및 환경 사진전을 가졌는데요. 이러한 것을 주민들이 널리 알려가지고 같이 이렇게 좀 참여하는 그런 행사가 됐으면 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수종말 처리장이라 그러면은 모든 시민들이 좀 혐오하는 시설로 인식을 하고 있는데 이런 곳에서 또 이렇게 환경 콘서트를 하고 사진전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뜻깊게 생각하고요.
맞죠?
콘서트 시작 시간이 다가오고 드넓은 야외 마당에 이렇게 많은 주민들이 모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제6회 물재생 환경 콘서트 및 환경 사진전 개회를 선언합니다!
하수처리장 근처 푸른 동해바다와 탁 트인 전망, 주변 환경이 정말 좋은데요. 오늘 콘서트에는 8개 팀의 동해 지역 주민들이 참가했습니다.
각 팀마다 그동안 갈고 닦았던 연주, 댄스, 노래를 차례로 선보이는데요. 오카리나의 하모니, 참 아름답죠? 공연을 위해 몇 달 전부터 틈틈이 연습했다고 합니다. 그 노력에 관객들의 박수도 끊이질 않는데요. 오늘 콘서트는 밤이 깊어갈수록 그 열기가 더해져 갔습니다. 며칠 뒤 이곳에 귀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유치원에 다니는 꼬마 손님 160여 명. 이곳에는 웬일일까요?
여기 오게 된 동기는 아이들이 가을 소풍 겸 여기 또 여기 소나무도 있고 잔디도 있고 또 현장 학습을 통해서 또 물의 소중함, 환경 이런 것을 알게 해서 일석이조 여러 가지 때문에 나왔습니다.
아이들의 소풍 장소로 변신한 하수처리장 잔디마당. 직원들이 준비한 비누방울이 아이들의 동심을 자극합니다. 신나게 놀고 어디로 가는 걸까요? 손에 손잡고 들어간 곳은 하수 종말 처리장의 컨트롤 타워입니다. 설명을 듣기 위해 오밀조밀 앉아있는 아이들이 참 기특하네요.
누가 말했죠? 예, 맞아요. 지금 저 여자 어린이가 말했는데 여기는 어린이들이 집에서 손 씻은 물, 그리고 설거지, 밥 먹고 설거지한 물, 그리고 화장실에서 응가한 물들 있잖아요. 이런 물들을 그 환경이 오염되지 말라고 더러운 물을 깨끗하게 처리해 주는 곳이에요.
단순히 설명만으론 이해하기 어려울 아이들에게 영상으로 배워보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동해시 하수종말 처리장은 각 가정과 업소, 그리고 공장 등에서 배출된 하수를 깨끗하게 처리하여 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우리가 쓰고 버린 물이 깨끗해지는 과정이 신기한지 집중해서 보는데요.
그리고 최종 단계인 최종 침전지에서는 각 처리 공정을 거치며 깨끗해진 물만 슬러지와 분리해 자연으로 되돌려보냅니다.
하수처리장이 단순히 더러운 곳이 아니라 우리에게 꼭 필요한 시설이라는 사실, 아이들도 이해했겠죠? 아직 견학의 끝이 아닙니다. 직접 둘러볼 수 있는 곳이 있다는데요.
처리해서 방류되는 물로 작은 습지를 만들었습니다. 습지 견학을 시키고자 합니다.
하수처리장 시설 옆에 여러 식물과 미생물이 있는 인공습지를 만들어 놓았는데요. 하수 종말 처리의 마지막 단계라고 합니다.
깨끗합니까? 나빠요? 아, 이게 뭔가 이러면
시설에서 정화된 물이 이렇게 나오면 미나리와 미생물이 가득한 인공습지에서 다시 한번 정화가 되고 그렇게 깨끗해진 물이 바다로 흘러가게 됩니다. 습지 주변에는 고운 빛깔 야생화는 물론 갈대가 우거져 있고 메뚜기와 여러 곤충들이 뛰어노는 작은 낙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손 빼고 깡충.
인공습지 말고도 맑은 자연의 모습을 여기저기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한반도 모양의 연못도 있네요.
여기 봐봐. 이게 개구리 밥이야.
얘들아, 이게 개구리 밥이래.
응. 자, 이리 와, 이리 와.
개구리 밥.
밥, 밥. 밑에 여기 지금 까만 거는 청둥 오리가 놀다가 어린이들이 오니까 도망갔어요. 그래서 요 자구가 있는데 더 크게! 빨리 빨리 퍼져.
하수처리장 주변, 이렇게 산책할 곳이 많습니다. 마치 소박한 뒷동산에 오르는 것 같죠? 아이들에게 자연의 볼거리와 시설의 필요성을 알려주는 알찬 소풍이 된 것 같은데요.
아이들이 관찰할 수 있는 곳이 많아서 너무 좋습니다. 습지도 형성돼 있고 아이들 폐수 오수가 맑은 물로 이제 정화되어서 우리 생활에 모든 도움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너무나 이런 곳에 동해시에 가까운 곳에 있다는 것이 정말 저는 몰랐습니다. 그래서 애들한테 좋은 학습장이 될 것 같습니다.
소풍에 빠질 수 없는 두 가지가 아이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장기자랑 시간과 도시락을 먹는 시간. 오늘 제작진이 함께한 몇 시간 동안 이곳에서 코를 막은 아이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깨끗한 공기와 아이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 수 있는 곳, 믿어지시나요? 멋진 백조의 모습으로 변신한 하수처리장. 이곳에 느낌표가 있습니다.